여러분 안녕하세요. 쏘쏘입니다. 아, 이거 미치겠습니다. 아니 왜 저는 이렇게 언박싱을 못하냐고요. 아, 환장한다 환장한다. <laughs> 아, 어떡하면 좋습니까? 두 번째 죄송합니다. 저한테는 자꾸 데자뷰 같아요. 데자뷰. <laughs> 제가요 이제 안 한 것처럼 <clears throat> 여러분, 제가 오늘은요 언박싱을 할 건데요. 하나는 화분은 내돈내산, 요거는 아프리카 식물인데 제가 선물 받은 거예요. 추석 선물로요. 잘 보세요. 아, 요번에는 잘해야지요, 잘해야지요. 맨날 이런 실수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거는 잠깐 놔두고요. <clears throat> 요게 화분이요. 이게 화분이 보시면요, 이렇게 구멍 막힌 거예요. 이렇게요. 여기 추석 때 사장님께서 연휴 동안 방송을 계속 하셨어요. 근데 그 연휴 중에 하루는 파주 다육농원 사장 발음이 또 살살 꼬입니다. 파주 다육 사장님이 오셔서 이 화분을 한번 파셨어요. 이제 그러니까 추석 뭐 이벤트 겸 그래가지고 오셨는데 화분도 되게 많이 싸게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누굽니까? <laughs> 저기 그거 아우 나 또 할래니 미치겠네. 이거 안 해야지 되는데. 아, 나 저 머리 감았어요. 머리 감고 딱 씻고 나왔는데 택배가 왔더라고요. 다 오늘 온 거예요. 그러니까 주말 때 시킨 게 이제 다 오늘 왔더라고요. 보니까요. 그래서 했는데 요게 손가락분 미니분인데요. 요게 15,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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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3,000원. 제가 그렇게 해서 세 개를 구매했어요. 내돈내산. <laughs> 제가 그랬죠. 15,000원만 넘어가도 왠지 15,000원 사이에 두고 15,000원이 안 되면 좀 그래도 괜찮아 보이고, 이게 15,000원, 같은 만원대인데도 15,000원이 좀 넘으면은 좀 비싸 보이고, 근데 요게 딱 15,000원에 요것도 13,000원입니다. 그래서 제가 득템을 했습니다. <laughs> 제가 진짜 연휴 때 그거 진짜 요렇게 득템을 했습니다. 아유 참 깔라죠. 이게 그냥 이것도 많은 돈 쓴 거예요. <laughs> 그래서 요게요 청색이에요. 까만색이 아니고 군청색 같은 거거든요. 근데 이 원래 구멍이 없는데 얘 소심하네. 아유 사장님, 저도 소심하게 <laughs> 샀지만요. 아유 사장님도 어째 이렇게 구멍을 소심하게. 근데 그런 분들이 계세요. 잠깐만요. 이렇게 보면 손가락 분에는 이 구멍이 없어요. 근데 아, 구멍 없으니까 의아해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 좀 고개를 갸우뚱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이 라꾸분은 물 빠는 힘이 되게 좋아요. 그래가지고 저처럼 이게 연을 입힌 건데 요것도 이렇게 물에다 거진다 다들 저면하시잖아요. 저도 베란다라 뭐 옥상도 있지만 저면을 하거든요. 라꾸분을 쓰면서. 근데 이렇게 저한테는 어느 때 보면 요게 좋아요. 구멍 뚫린 거는 물마름이 겁나 빨라요. 아주 부지런해야지 돼요. 근데 저같이 좀 게으른 사람은 이렇게 물 이렇게 구멍 이렇게 저면해주면 좋아요. 똑같아요. 물 빠는 힘은요. 근데 구멍이 뚫렸다 뿐이고 안 뚫렸다 뿐인데 지금 구멍 뚫린 거는 물바람이 겁나 심해서요. 겁나 겁나 부지런해야지 되고 요런 것들은 좀 괜찮아요. 이렇게 요거는 조금만 느긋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요런 손가락 분은 구멍 안 뚫린 게 더 좋아요. 그래서 처음 쓰시는 분들은 응? 화분에 구멍이 안 뚫렸어 그러시는데요. 써보십시오. 짱입니다. 그래서 제가 요번에 요거 낙엽 있죠? 요 낙엽. 제가 요런 낙엽 이쁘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톡 튀어나온 낙엽. 이렇게 여기 낙엽 이렇게 붙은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낙엽질을 한 것도 있는데요. 낙엽 이렇게 그린 것도 있는데 요거는 만드셔서 붙인 것 같아요. 이렇게 붙인 것보다 이렇게 좀 두껍게. 제가 이런 나팔나팔 낙엽을 되게 좋아해요, 여러분. 근데 요게 딱 나온 거예요. 이렇게 딱 이렇게. 그때 그날 방송에. 땡 잡았죠? 전 땡 잡았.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이렇게 요즘에 콩분 미니분이 되게 많이 유행해요. 그래서 어떤 방법, 사장님도 지금 큰 분 잔뜩 있는데 미니분이 딸려서 연휴 동안 어떻게 끌고 가셨는지요, 사장님. <laughs> 연휴 동안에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연휴 동안에 진짜로. 그래서 제가 요거를 이렇게 내돈내산하고요. 너무 진짜 땡 잡은 것 같아요. 나 이 노란 안류잖아요. 보세요. 되게 비싸요. 요게 라꾸분을 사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요 노란 안류에 낙엽도 이렇게 튀어나오고. 요거 좀 비싼 건데 제가 요렇게 요번에 득템을 하고요. 오늘은 요것도 있지만 요걸 설명하려고 했는데요. 아우, 저기 한 번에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우, 첫 번째는 진짜 항상 첫 번째는 신나는 마음으로 잘해요. 아유, 두 번째는 왠지 데자뷰 같고 왠지 한 얘기 또 한 것 같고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도 어떻게 이거 선물 받은 거니까 항상 제가 그랬죠. 선물 받은 거는 항상 이렇게 언박싱을 해줘야지 돼요. 그리고 이 선물이 어디서 왔냐? 어디서 왔겠습니까, 여러분? 저한테 선물 주시는 분이 그 대부동님밖에 더 있습니까? <laughs> 그래서 제가 아유 죄송합니다. 또 커피를 마셨어. 커피를. 첫 번째는 커피 안 마시고 순조롭게 잘했습니다. 깔깔깔깔깔깔 이러면서 20분을 몰고 왔습니다. 이제는요 금방 한 얘기 다 까먹었어요. 새로 시작하는 거예요. 그 얘기 콩만 갖다 쓸 수는 없잖아요. 쓰고 싶어도 못 써요. 그냥 자유롭게 나온 말이니까 자유롭게 잊어먹은 거예요, <laughs> 여러분. 그래서 제가 요즘에 이제 아프리카 식물, 뭐 아프리카 식물이라고 다 좋아하는 건 아니에요. 저 뭐 가시 달린 거, 뭐 선인장 뭐 그런 거 정말 싫어해요. 근데 제가 요즘에 빠진 게 하나 있어요. 그냥 편하게 말해드릴게요. 미니 바오밥. 그 어린 왕자에 보면 그 나무 있죠? 그 아프리카 그 미니 바오밥이 거꾸로 쓴 것 같은 거. 그게 이제 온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서 실생도 하고 뭐 저기도 하다 보니까 조그만 것도 있죠. 그러니까 제가 저번에 그랬잖아요. 조그만 거 5,800원짜리 샀는데. <laughs> 그 있어요. 그러니까 사장님이 보기가 좀 그랬나 봐요. 그래서 사장님이 추석 선물을 저한테 보내주셨어요. 이게 아라비쿰인지 아라비쿰 아데니움 그런 종류래요. 아무튼 그러니까 코덱스라고 아프리카 식물은 통틀어서 다 코덱스라 그런대요. 근데 희한하게 코덱스에서는 또 이런 것도 심는 또 코덱스 화분이 있어요. 근데 뭐 제가 뭐 그런 거 따지겠습니까? 저는 오로지 라꾸분입니다. 제가 옛날에 라꾸분의 귀한 걸 기르다가요 보냈습니다. 살충살균 한번 그때 저걸로 다육경으로 한번 하고 나서요 비가 왔는지 물을 줬는지 했어요. 아, 그냥 그렇게 비싼 걸 보냈습니다, 여러분. 말은 못하고 속은 앓고. 근데 작은 거는 진짜 잘 자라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사장님이 주신 거예요, 작은 거는요. 너무 잘 자라요. 그건 옥상 가도 안 비우죠? 저기다 제가 저기다 해놨어요. 말이 또 안 나오죠? 저기다 잘 키워요. 열심히요. 그래서 그걸 하나 보내니까요. 그 화분이 덜렁 남은 거예요. 화분이 어찌나 큰지요. 쓸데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 옥상에서 그냥 비 맞추면서 그냥 아무것도 없이 놔뒀는데 사장님이 요걸 한번 거기다 키워봐라. 그래서 저 배꼽 잡았잖아요, 여러분. 제가요 가로 세로를 잘 몰라요. 옛날에 가로 세로가 너무 헷갈렸던 거예요. 근데 이제 가로 세로를 알 쯤에 몇 센치 또 이걸 몰라요. 제가 그랬죠. 항상 사이즈 미스라고. 항상 사이즈 미스예요. 그러니까 저번에 그 케이블 타이 보세요. 엄청나게 큰 거 샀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아무리 얘네들은 이렇게 팔 때 그러잖아요. 몇 센치, 뭐 둘레는 몇 센치, 길이는 몇 센치 하는데 저는 아무리 걔네들이 적고 또 적어봐요. 저는 그 저기를 모르는 거예요. 그 사이즈, 그 감각을 모르는 거예요. 기러기도 이렇게 해서 몇 센치지 그 기러기를 모르는 거예요. 봐야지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장님이 사진을 보내주신 거예요. 어머, 사진에 보니까 막 구근도 이만하고 사진 보니까 겁나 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진을 만들었어요. 사장님 이렇게 큰 거 보내면 어떻게 하죠? 관엽처럼 크나 보내시면서 저 어디 구탱이나 뭐 어디 모서리에다 놔야지 돼. 그랬어요, 제가요. 진짜 관엽처럼 큰 줄 알고요. 진짜 사진 보니까 이만한 거예요. 사진으로 보냈는데요. 그러니까 제가 아무리 거기서 요거는 몇 센치입니다. 그래도 그게 눈에 안 들어오죠. 센치가 그러니까 저는 그런 생각을 안 해봤어요. 그래서 무조건 사진만 보고 세상에 이렇게 큰 거를 어디다 심어, 행운목도 아니고 이거 뭐 관엽처럼 <laughs> 관엽 구탱에다, 어머 세상에 그랬잖아요. 그리고 오늘 왔어요. 오늘 왔는데 박스가 어딨더라, 잠깐만요.
그 금방 박스, 잠깐만, 여기 박스가 여기 있다. 아니 보세요. 박스가 왔어요. 저는 요만한 거예요. 박스도요. 여기에 딱 들어가요. 세상에. 응. 되게 작죠? 여기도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진짜 되게 큰 줄 알고 구근이 막 이만해가지고 진짜 사진에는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에 딱 왔는데 저는 이게 진짜 이거 아프리카 식물인지 몰랐어요. 그래서 이게 뭐지? 그리고 <laughs> 이것만 기다린 거예요. 이거는 큰 박스에 올 줄 알았어요. 진짜로 우리 간염모냥. 근데 저게 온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지? 그거 뜯어봤더니 이겁니다. 이거. 이렇게 진짜 똑같이 표현을 했어요. 신문지에 싸고 휴지로 이렇게 쌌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 풀어서 언박싱을 한번 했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휴지로 싼 요 상태로 왔어요. 신문지에서 요 상태로. 또 저기는 휴지인데 이제 보실래요? 아유. 미라 풀었죠? 미라. 미라 풀었어요. 미라 풀었습니다. 근데 다시 싸기는 그래서 제가 이제 저기 이거 저희 집 저기 주방에서 쓰는 키친타월로 한번 휘둘렀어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안 한 것처럼. 그래서 저는 정말 큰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아직도 이 저기를 몰라요. 그래서 사이즈 미스가 엄청나요. 또 뭐가 있냐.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사장님께서 그랬어요. 연휴 때. 정말 겁나 작아요. 사장님께서 연휴 때 그랬어요. 이렇게 사장님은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거 해가지고 코너나 뭐 심어서 이렇게 저면을 해놓으라고 그래가지고요. 사장님은 저면하는 쟁반이 스댕이에요. 스댕. 스댕이 비싸잖아요. 그래서 제가 플라스틱 화분에 이제 저면은 이제 저면할 저기가 왔잖아요. 가을이잖아요. 그래서 코너나 빌러범 종류들 저면해 주려고 샀잖아요. 저것도요. 시켰어요. 하얀색은 좀 떼탈 것 같아서 또 깔라게 이런 초록색 요걸로 시켰어요. 사이즈 보세요. <laughs> 어찌나 작은지 <laughs> 세상에 미쳤지요. 미쳤어 제가. 그런데가 여기다 물받이 단도 낮아요. 이렇게밖에 잘못 샀어요. 그래서 이렇게 밑에다 내려놨어요. 제가 이렇게 사이즈, 그러니까 사이즈를 구분을 못해요. 그러니까 맨날 사면 작거나 크거나. 그래서 저는 어차피 가서 눈으로 다이소 가서 사야지 돼요. 근데 제가 안 나가니까 이 모양 이 꼴이 된 거예요. 그래서 사장님께서 저한테 추석 선물을 주셨어요, 여러분. 그리고 사장님, 여러분, 사장님 이렇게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사장님 어렵지, 그러니까 쉽게 보시라는 말이 아니라 무섭지도 않고 어렵지도 않고 그냥 사장님을 아시면 손해보다 이득이 더 많으실 거예요, <laughs> 여러분. 그러니까 이렇게 라꾸방에 와서 라꾸분들 이렇게 찜하시고 라꾸분들 쓰시는 분들 저처럼 그냥 저는 사장님이 너무 편해. 솔직히 진짜 편해요. 너무 편해요. 맨날 사장님한테 떼쓰고 사장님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 근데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많은가 봐요. 그러지 마시고요. 사장님한테 이렇게 모르면 물어도 보시고 전화도 하시고 그렇게 해서 해보세요. 그러면 진짜 득보다 실이 많아요. <laughs> 아이고 사장님 죄송해요. 아유 미안해요. <laughs> 그래서 저는 항상 사장님께 그냥 하루에도 그냥 몇 번씩 전화하고 눈 뜨면 전화하고 그래요. 그래서 사장님이 또 그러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 말이 참 제가 제일 무서워하는 말. 아이고 또 닫았죠. 죄송해요. <laughs> 그래서 그런 말이 많아요. 아, 사장님은 쏘쏘만 이뻐해. 쏘쏘한테만 줘. 근데 제가 제일 답답한 게요, 그거예요. 맞아요. 저한테 이렇게 줘요. 왜 그러냐. 여러분도 해보세요. 사장님께요. 그냥 전화하고요. 그냥 뭐 하고요. 그냥 일 없을 때도 뭐 화분 안 찍을 때도 찜 안 할 때도 그냥 하는 거야. 저는 그냥 맨날 해요. 맨날. 맨날 해서 <laughs> 좀 그러죠. 아니 뭐 갖고 싶다고. <laughs> 그러면 안 줘요. 이렇게 갖고 싶다 그러면 사장님께서 아이 그만하세요. <laughs> 둘이 이렇게 눈에 안 보이는 이렇게 밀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 번씩 해보세요. 자꾸 하고 아 이쁘다 이쁘다 저거 이뻐요 막 그렇게 사장님께 해보세요. 그러면 사장님도 뭐 전화 안 하고 그냥 속으로 꿍 해가지고 나는 왜 안 줘? 그러면 사장님이 그걸 어떻게 하십니까? 어? <laughs> 진짜 그렇잖아요. 저처럼 그냥 우는 애기 젖준다고 그냥 저처럼 해보세요. 그러다 그냥 욕먹어요. 사장님한테 욕먹을 때 많아요, 솔직히요. 아 그러면 요쪽 귀로 살짝 빼세요. 그 욕한 거를요. 이렇게 귀등으로 살짝 빼세요. 그리고 또 다음날 모르는 척하고 또 하는 거예요. <laughs> 아우 씨, 너무 막 그러니까 자꾸 저한테 이렇게 준다고 꿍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이거 다 사장님이 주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저기 사장님과 친해보세요. 친해보세요. 꼭 화분 살 때만 뭐 입금하고 뭐하고 그게 아니라요. 이렇게 <laughs> 저처럼. 그러니까 저를 이렇게 아 꽁하지 말고 저를 이렇게 아 쏘쏘는 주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저는 욕 10번 먹으면요 20번은 들이대요. <laughs> 이거 보세요. 첫 번째는 엄청 감탄했습니다. 이거 보세요. 진짜 저요. 여러분 제 방송 보시죠? 이거 아프리카 식물이라고 어디서 조그만 거 5천 얼마짜리 사다가 지금 저 옥상에서 물에 담고 있잖아요. 보세요. 이게 야, 이 자태부 진짜 처음에 깜짝 놀랐어요. 이게요. 우와, 이 되게 두꺼워요. 이게 이거 보세요. 제 손이 엄청 커요. 제 손이 되게 크다 그랬죠. 보세요. 이게 뭐 관념만큼 심을 정도는 제 그 사이즈 미스고요. 이 정도면 아프리카 식물 키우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굵기가 제 손으로 잡았을 때 이 정도면 되게 와 너무 이쁜 거예요. 보세요. 아니 어쩜 이렇게 사장님 자태도 그냥 애가 그냥 요 자세도 이쁜 게 그냥 얌전얌전한 게 진짜 여성여성스럽죠. 세상에 저 이런 뿌리 처음 봤어요. 제 거 이런 뿌리 없었어요. <laughs> 여러분 진짜로 이런 뿌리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물렁물렁한다 그랬죠. <gasps> 애가요. 와 사장님, 이제 저희 아프리카로 가는 거예요? 갑시다, 아프리카로. <laughs> 너무 이뻐요. 이게 그냥 흔히 그냥 바오밥나무라고 편하게 불러요. 이게 요즘에 저긴데 이게 이름이 있어요. 아데니움, 아데니쿰인지 뭔지. 그러니까 아프리카 식물은 다 코덱스라고 부른대요. 코덱스. 저도 잘 몰라요. 저도 그냥 하도 요 바오밥나무가 이뻐가지고 그냥 저는 바오밥나무라고 그러는데요. 하도 어디서 찌질이만 사가니까 사장님이 그냥 쏘쏘야, 쏘쏘님 이렇게 좀 굵은 것 좀 키워보세요. 그러고 이렇게. 여러분들 안 되면 영상 틀어놓고 어디서 삐질삐질한 것 같은 영상 좀 찍어보세요. <laughs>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무조건 그리고 라꾸분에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laughs> 그래서 사장님께서 이거를 저에게 추석 선물로 주셨습니다. 여러분 항상 저한테 이렇게 왔을 때 쏘쏘만 생각 그러지 마시고 응원해 주세요. 쏘쏘가 저거 받았구나. 아, 보니까 너무 좋다. 나도 기쁘네. 그렇게 생각해 주세요. 그리고 그냥 받고 싶으면 갖고 싶으면 열심히 이제 영상 틀어놓고 해보세요. <laughs> 진짜로. 그래가지고 저 사장님께서 이렇게 너무 진짜 방송 지금 보세요. 방송 지금 새로 들어오신 분들 아무것도 뭐 식물에 대해서도 몰라. 아무것도 모르는 분들이 쏘쏘가 딱 이거 갖고 막, 아니 쟤는 어디서 더덕을 갖다가 이렇게 또 화면에 비춰서 영상에 더덕을 자랑한디야 그럴 거예요. 더덕 같아요 진짜로. 모르시는 분들 저 시골에 가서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어르신 이게 뭡니까 그러면 이건 더덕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저도 더덕 같아요. 아니면 좀 접어서 어? 백년 묵은 산삼인가? 진짜 그렇게 생겼어요. 어쩜 이렇게 자태도 단아한 게 여러분 <laughs> 이런 게 왔어요 저한테요. 너무 이쁘죠? 아우 세상에 이쁜 건 둘째치고 깔라 깔라. 제가 맨날 얘기하죠. 부잣집 애들. 부잣집 애들. 사장님은 너무 잘 고르셨어. 이게 제가 볼 땐 영상 보고 고른 것 같진 않아요. 어디서 사장님은 잘도 보세요. 세상에 잘도 보시고 잘도 고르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너무 이쁘죠? 이거 진짜 굵기가 제 손에 이렇다면 이거 엄청 굵은 거예요. 이제 제가 이제 저기를 심어줄 거예요. 여기다. 뭐 심을 건데요. 심는 걸 안 보여드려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추석 연휴 동안 제가 받은 선물이고요. 그리고 해명방송이에요, 여러분. <laughs> 아유, 쏘쏘가 어디 갑니까? 여러분, 쏘쏘예요. 쏘쏘를 진짜 구독자분들, 쏘쏘를 아시는 분들 그냥 여러분 탓하세요. 아, 쏘쏘, 이런 쏘쏘를 만난 게 내 탓이구나 하고. 저기 사장님은 저기 잘 보세요. 사장님은 저를 안 게 복이라고 생각하세요. 저한테 딱 저를 알아서 복 받은 사람이 두 명 있어요. 여기 40년 지기 친구 하나랑요, 사장님이요. 아유, 뭐 사장님 맨날 그러죠. 아유, 내 곁을 뭐 사람들은 다 잘해줬는데 내 곁을 떠난다고. 걱정을 마세요. 제가 저 40년 지기 친구도 어떻게 끌고 왔는데요. 다 알아요. 걔도요. 걔는요 이제 40년을 지내왔잖아요.
이제 제가 무슨 일이 있고 뭐 이제 제일 처음에 깜짝깜짝 놀래. 지금은요. 아, 네가 그렇지. 아, 그래. 걔 한두 번 당해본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장님도 깜짝깜짝 놀라면 안 돼요. 제가요 추석 때 쏘쏘 실종 사건이라고 <laughs> 있었습니다. 그 다음날 방송에 사장님이 쏘쏘님 살아계십니다. 영상에 그렇게 올렸어요. 제가 얼마나 라코방에 오신 분들 얼마나 걱정시켰으면 그랬겠습니까? 제가 실종 사건이 있었습니다. 해명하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제가 먹는 약이 있는데요. 그 밤에 먹으면 잠이 너무 못 자니까 제가 맨날 옥상을 뭐 날이 아무리 덥고 익어도 들뜨고 날떠도요. 약이 없으면 잠을 못 자요. 근데 연휴 때 약을 딱 떨어뜨린 거예요. 근데 딱 하나가 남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생각을 했어요. 아, 연휴 때니까 병원을 못 가니까 연휴 마지막 날 이 약을 먹자. 그러면 다음 날 평일이니까 병원에 갈 수 있겠다 생각하고 연휴 동안 며칠을 잠을 못 자고 아침 7시에 자고 뭐 해 뜨면 자고 막 그러는데 이제 마지막 날 이제 사장님이 연휴 때 쭉 방송을 하셨어요. 근데 마지막 날 그 12시, 밤 12시쯤에 이제 제가 들어가서 이제 막 다들 뭐 찜하고 뭐 하는데 이제 한 시간을 이제 사장님이 딱 보면 방송을 1시나 2시쯤에 끄세요. 그래서 그걸 감안하고 제가 약을 먹은 거예요. 항상 약 먹으면 1시간 안엔 자거든요. 근데 그 시간을 맞춰서 했는데 왜 그런 실종 사건이 일어났냐? 약을 며칠 끊었잖아요. 그러다 그날 먹은 거니까 약발이 확 올라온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사장님 채팅방 가서 어머 저도 모른 거예요. 저도 그랬죠. 약 먹으면 어느 때 일어나면 설거지도 돼 있다고. 그러니까 저도 모르는데 가가지고 제가 찜을 그 재방송을 봤잖아요. 다음날 저 다음날 그리고 저는 그러니까 채팅방에서 그냥 자연히 잔 거예요. 채팅을 치다가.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놀란 거예요. 어? 쏘쏘가 찜을 해놓고 채팅 치다가 어디 간겨? 그러니까 사장님이 아, 편의점 갔겠죠. 화장실 갔겠죠. 그리고 새벽에 사장님이 전화를 하셨는데 그것도 모르고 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진짜 없는, 아니 채팅을 치다가 얘가 가만히 저절로 사라지고 전화도 안 받으니까 방에 계신 분들이 놀랬나 봐요. <laughs> 그러니까 사장님이 다음 날도 아들 출근하는지도 모르고요. 다음 날도 그냥 그 약이 그냥 아주 그냥 며칠 못 잔 게 그냥 완전히 그냥 푹 잔 거예요. 사장님이 한 낮 12시 넘어서 1시 다 돼서 전화한 거예요. 근데 그 전화도 꿈속에서 받은 거예요. 사장님이 아, 쏘쏘님 그러길래 아, 사장님이 생전 무슨 일이 이렇게 제가 자는 줄 아시거든. 이렇게 자는 줄 알거든. 그러니까 사장님 먼저 전화 안 하세요. 무슨 일이 없으면. 근데 그 시간에 오전에 12시쯤 넘어서 전화를 하시길래 어? 저도 이제 잠길 핸드폰을 보면서 어, 사장님이네? 그러면서 사장님 뭔 일 계세요? 제가 먼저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사장님이 아, 쏘쏘님 괜찮으세요? 했더니 왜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왜요? 그런 거더니 어머 쏘쏘님 그래서 얘기를 다 듣고 이제 제가 제 방을 봤어요. 전화를 끊고 어머 봤더니요.
잠결에 그 약을 먹고 저는 1시간은 그래도 괜찮겠다 생각했는데 어머 잠결에 찜하고 잠결에 채팅에 사장님 뭐 보니까 뭐 사장님이 연휴 때 이 라꾸분을 구매하신 분들에겐 선물 깜짝의 선물을 보내신다는데 거기다 대고 제가 그랬나 봐요. 사장님 나는 깜짝 선물 이걸로 주세요. 저걸. 그러니까 사장님이 깜짝 선물은 깜짝이니까요. 모르는 걸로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거기다 대고 사장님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어머 추태란 추태는 다 부렸습니다 여러분. 제가요. <laughs> 그게 그러고 사라진 거예요. 그냥 그 방송에서. <laughs> 그러니까 사장님이 다음날 방송에 사장님 영상 이렇게 코너 올리시면서 제목에 쏘쏘님 살아계십니다. <laughs> 어머 어떡해. 여러분 죄송합니다. 어떡해요. 근데요 이게 저예요. 이게 쏘쏘예요. 이제 여러분들 조금씩 알아가셔야지 돼요. 이제 깜짝깜짝 놀래고 그러시면 안 돼요. 이제 당연한 듯이 사장님도 이제 알아가세요. 제 40년 지기 친구 봐요. 당연하잖아요. 이제는 제가 무슨 일 나도 걔는 이제 당연한 걸로 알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요. <laughs> 너무 죄송합니다. 이게 추석 연휴에 쏘쏘의 실종 사건이었습니다. <laughs> 아우 세상에 어떡하면 좋아요. 저 그거 하면 잘할 것 같아요. 제 친구 옛날에 제 친구랑 제가 그랬어요. 코미디 방송 찍자고. 그게 왜 코미디냐면요. 제가요 하루 일상이 코미디예요. 혼자 있잖아요. 바깥에도 안 나가요. 여러분 되게 궁금하시죠? 아 쏘쏘는 맨날 방에서 현관문 한번 안 열어보고 저렇게 어떻게 지낼까 답답하시는 분 되게 많아요. 아디 쓰레기 버리러 현관이라도 나가든지 저 바깥에도 그것도 안 해요. 그러니까 아들 있으니까요. 근데 진짜 그럴 거예요. 근데 진짜 우리 그 나 혼자 산다 보면요. 혼자 이렇게 브이로그 찍듯이 혼자 해놓잖아요. 저도 카메라를 켜놓고요. 저 혼자 하루 아침부터 잘 때까지 찍잖아요. 진짜 코미디예요. 코미디. 저 혼자. 그 옛날에 트루먼 쇼라고 짐 캐리님 나오신 거 그거 있잖아요. 야, 저 진짜 제 친구랑 그랬어요. 혼자 야 카메라 켜놓고 너의 하루 일상을 보면 진짜 코미디라고. 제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쏘쏘가 어떻게든 놀라지 마셔요. 이게 쏘쏘의 모습입니다. 어떻겠어요. 이제 알아가세요. 아직 1년도 안 됐잖아요. 아주 내년에도 있고 내후년에도 있는데 자꾸 더 깜짝깜짝 놀라면 큰일 납니다. 이거는 지금 빙산의 일각입니다. 쏘쏘한테요. <laughs> 그래서 그래도 항상 절 걱정해 주시고 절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사장님 이 귀한 이거 이렇게 들자 이렇게 이렇게 이 귀한 백년 묵은 산삼을 쏘쏘한테 <laughs> 보내주신 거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우 세상에 어떡하면 좋아요. 여러분 다시 한번 감상해 보세요. 산삼이에요. 산삼. 백년 묵은 산삼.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요. 요번에는 이렇게 제가 추석 선물을 받았어요. 항상 저에게 응원해 주시고 이렇게 걱정해 주시는 여러분, 요즘엔 제가 사는 게 근데 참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몰라요. 그냥 너무너무 그냥 좋은 거예요. 그냥 요 상황이 좋은 거예요. 아유, 저 뒤쪽에로 이렇게 뒤통수에 보면요. 안, 괴로운 일도 많겠지만, 저라고 뭐 맨날 행복하고 맨날 깔깔대겠습니까? 그래도 이렇게 요 영상만 틀으면 180도 변해지는 거예요. 그냥 애가 그냥 깔깔이로. 그냥 주댕이만 놀리고. <laughs> 그래서 오늘 하루도 이렇게 여러분 걱정시키고 <laughs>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도 항상 걱정해 주시고 항상 여러분 덕분에 이렇게 제가 영상을 찍고 항상 재밌게 삽니다. 항상 웃기는 방송, 저는 항상 남들과 다른 다육 방송이라 그랬죠. 그냥 저는 그냥 웃기는 방송이 되고 싶어요. 여러분께 웃음을 주고 싶은 방송이 되니까. 이거 봐, 또 버벅대죠. 끝날 때 다 됐습니다. 여러분 25분이에요. 아유, 이 분갈이하고 이거 언박싱 하는데 세상에, 아유 세상에 어떻겠습니까. 이게 소스예요. 이게 소스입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항상 사장님 선물, 저한테 너무 많은 선물을 주시는데 사장님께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소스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